잘 갔다 오세요.
안녕.
안녕.
싫어.
뭘 가기 싫어.
잘 목이 들어.
머리는 다 떠가지고.
머리? 머리 왜 떴지?
귀여워.
아, 싫어.
오빠! 커피 싸갈 건데 같이 마실 거야?
주세요.
아. 여러분, 이게 뭐냐면 우리 다린이 그리고 나린이, 이건 나린이가 샀거든요. 나린이 다린이가 생일날 이제 용돈이 부족해서 제 선물을 못 줬었어요. 근데 그거를 계속 마음에 이렇게 두고 있었나 봐요. 용돈 생기자마자 친구 만나러 나간다고 한 날 제 선물까지 이렇게 사가지고 들어와서 이렇게 딱 주는 거예요. 땀을 뻘뻘 흘리면서 막 뛰어다니면서 사가지고 왔대요. 그러면서 저한테 엄마 생일 선물이 너무 늦었지 미안해 이러는데 <gasps> 눈물이 막 앞을 가리면서 감동의 쓰나미가 막 비싼 거 못 해줘서 미안하다고 막 이러는데, 와, 세상에서 제일 비싼 제일 값진 텀블러와 저 보냉백이 됐어요, 저한테는. 아무튼 굉장히 감동스러운 텀블러, 오늘 이거 처음 사용하는 날이거든요. 와우, 너무 많이 했나? 아, 맛있다. 그리고 욕심부렸나 봐, 안 닿죠. 여기에 이렇게 넣고 보냉백에 과자 두 개 집어서 가면서 먹도록 하겠습니다. 예쁘죠, 이거? 그거 얼마나 걸리나?
대비해주세요.
거참 사람이 물어보면 대답 좀 하세요. 얼마나 걸리나? 프리미엄 아울렛 맞지?
몰라요, 전 잘.
아는 게 뭐야?
너.
아깝네. 28분이면.
멀잖아요.
저희가 오늘 어딜 가냐면 요분 옷, 아이고. <laughs> 죄송해요.
여보세요. 일부러 그러는 거예요?
아니, 절대로 이분 옷 사러 가는 거거든요. 지금 진심으로 화내신 것 같아요, 방금.
아닌데, 화 안 냈는데요?
화내고 표정이 딱 잡혔는데.
아닌데요? 아니에요, 나 화 안 냈어요.
아무튼 오빠가 옷을 되게 이런 티? 이거 맞지? 기능성 소재의 옷을 사고 싶은데 여기 나라 옷은 다 너무 얇아가지고 이렇게 밑에 눈이 또 두 개가 더 있더라고요.
시원해.
그래가지고 <laughs> 제3의 눈, 제2의 눈인가? 아무튼 그래서 좀 두꺼운 거 있나 사러 갑니다.
엄청 시원해. 아들내미가 사줘서 그런가 아주 그냥 확실하게 시원해.
와, 진짜 맛있다. 이거 스벅 커피 부럽지 않아.
아우. 야, 씨, 어떻게 내 건 안 사주냐?
그리고 <laughs> 오빠 생일 아니잖아.
니랑 나랑은 생일이건 뭐건 간에 부모는 같은 그건데.
지금 요 텀블러에 우리 나린이가 사준 요 보냉백에 담아서 엄청 시원한 거예요.
나는 아들 딸내미 없나 봐.
<laughs>
에?
아니, 생일이 지난 지가 언젠데 오빠는 너무한 거지. 그리고 오빠 용돈 받으셨어요, 애들한테 생일 선물로.
야, 얘랑 나랑은 세트야, 세트.
오빠 생일 때 나도 안 받았어. 거참 별걸 다 질투하시네.
알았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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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요.
아이고. 날씨 오늘도 좋다. 아유, 그새를 못 찾고 또 손 달라고 한다 또.
야, 너 길 잊어버려서 울까봐 그래.
<laughs> 맨날 오빠가 앞으로 가면은 뒤로 이렇게 이렇게 내밀어요.
어, 별거 없어.
손 잡으라고. <laughs> 아, 그게 아빠의 마음이었구나.
그래, 너 잊어버릴까 울까봐 너. 에휴.
자, 여기서 어디 어디 가실 거예요? 다는 못 가니까.
뭐 나이키, 아디다스 스포츠 매장 쪽을 공략을 하고.
가자 빨리. 내가 지금 바빠요.
예.
아주 바빠요. 살인 스케줄이에요. 살인 스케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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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여기 좋네. 요런 것도 있다 오빠.
예?
가자. 빨리 와.
예, 예, 예. 빨리 서봐요.
또 이상하게 찍지 마. 그 움파룸파처럼.
알았어요. 자. 야, 인생샷 건졌다, 인생샷. 어때요?
한번 보자. 거꾸로 찍은 거.
핸드폰을 뒤집어 찍었는데. 괜찮아요?
훨씬 나아.
훨씬 나아요?
앞으로 뒤집어 찍도록 해.
알았어요. 예. 야, 이거 퓨마 옷 입었는데 퓨마 먼저 들어가네.
가자, 가자, 가자.
가봅시다.
와, 나 이런 거 입을까? <laughs> 운동할 때? 아이, 그냥 한 말이야.
괜찮겠어요?
<laughs> 그냥 한 말이야.
<laughs> 아니, 나는 괜찮은데 괜찮겠어요, 당신?
<laughs> 미안하다. 아, 오빠 괜찮아?
예?
나 그냥 한 말이야. 미안해. 어때? 좀 마음에 드는 거 있어?
예?
있어?
아, 일단은 이게 틀려, 말레이시아는.
이분 되게 까다롭거든요.
까다로운 게 아니고 이 좀 그렇잖아, 이런 거.
까다로워. <laughs> 내가 아니, 이런 거 아니어도 오빠는 안 사더라고.
나 심플한 거 좋아하거든. 에?
뭐 마음에 들면 가격이 비싸다고 안 사고.
응? 여보세요.
왜요?
가격이 비싼 거는 가정의 안녕과 평화를 위해서 그런 거고.
여보세요? 아니, 2만 원짜리 비싸다고 안 사는 사람이 <laughs> 어딨어.
네?
그것도 브랜드인데. 와, 근데 여기 진짜 한국의 아울렛이랑 똑같다.
네. 아, 똑같아.
여기 완전 똑같아. 그냥 한국 아울렛에 외국인 관광객들이 있는 것 같아.
예, 예. 지금 이게 프리미엄 아울렛 한국에 이천에 있잖아요.
롯데 프리미엄인가? 아무튼 그거 똑같아요.
거기랑 그냥 똑같아, 똑같아.
그래서 옷은 언제 살 거야?
아, 없어. 왜 여기는.
네, 옷 살 때 오빠 마음이 이런 마음이었구나.
야, 한 군데 갔다, 지금.
<laughs>
지금 한 군데 갔다. 이거 뭐야?
나이키.
왜 이래?
어? 여기 창고 아니야?
어디로 가는 거야?
이쪽 아닌가? 어? 어디로 가는 거야? 여기 문 닫았나 봐.
어? 문 닫았어.
아, 오빠 coming soon이다.
여기 원래 있었는데?
문 닫았어.
아, 안타깝다.
아, 일단 나이키는 못 사는 거지. 어.
여기 어때? 60, 70%인데 막 매는 가방.
막매는 가방도
<laughs> 저희 막 매는 가방 하나만 사주면 안 돼요? 저희 어디가, 오빠.
수두룩해 이 사람아. 아, 저리 갔다가.
<laughs>
아, 있어.
어때? 예쁘지? 되게 예쁘지 않아? 막
근데 이거 이름이 뭐야 이거?
몰라. 처음 보는 거야.
이게 뭐야? 쌈보니아?
샘보니아?
샘보니아? 쌈보니아?
이게 뭔진 모르겠는데 나쁘지 않아.
예.
이거 9만 원.
예?
9만 원.
와, 9만 원이 비싸네. 50% 할인인데도.
이거 괜찮다. 우와. 아, 어때?
아니, 나는 별로다.
왜? 왜 별로야?
아, 별로야.
예쁜 거 많은데.
이럴 거면은 차라리 구찌 가자.
진짜?
어, 구찌 가자.
진짜로?
야, 이건 어중뛰인 가격이잖아.
진짜로?
살 거면은 싼 거 사는 게 낫지. 그리고 살 거면 지대로 사고. 근데 너무 어중뛰어. 이거를 9만 원 주고 사기에는 좀 그런 것 같아. 응.
여러분, 구찌.
<laughs>
구찌가 아까 내가 어디서 봤는데? 잠깐만. 어디였더라?
야, 살 거면 제대로 된 거 사. 저거는 막 매는 가방 치고.
오빠 고마워. 사랑해.
<laughs>
오빠 이번 생일 선물 나 안 줬더라? 버버리도 나쁘지 않다. 뭘 테테테야, 테테테는. 아, 구찌 아니면 안 돼? 구찌 나오기만 해봐라, 아주 그냥.
어중뛰어, 어중뛰어.
그러니까 구찌, 뭘 버버리가 무슨 어중뛰어.
어중뛰어. 버버리도 어중뛰어, 어중.
<laughs> 와, 여기 명품 거리다. 발렌티노, 펜디, 저쪽에 보테가 베네타.
근데 왜 일로 왔어요?
와. 아니, 그냥 가는 길이야.
<laughs> 이쪽이요?
아니, 일부러 온 게 아니고 가는 길이에요.
아니, 길 많은데, 하고 많은데 왜 이 길로 와요?
아, 저는 굳이 구찌 뭐 그렇게 갈 생각 없었어요. 근데 이렇게 오다 보니까 있네.
아, 인테리어 예쁘네, 노란색.
아, 들어가 볼까? 나 펜디 좋아하는데. 나 펜디 좋아해. 팬티 아니고 펜디. 아, 발렌시아가도 있어.
에?
와, 여기는 어중뛰지 않은 거리네. <laughs> 아주 적합한 거리야. 드디어 나왔습니다. 구찌. 어중뛰지 않은 구찌 나왔습니다. 어떻게 들어가?
에?
진짜 들어갈까요? 와, 오빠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세일도 안 하네? <laughs> 세일도 안 해, 오늘따라.
아, 세일 안 하면 안 돼요.
여기 원래 세일하면 줄 서 있거든요, 막. 50% 60%씩 해가지고.
아, 문 닫았어.
어, 진짜?
문 닫았어.
어, 진짜네?
어, 잘 됐다. 빨리 가자.
아니, 웨이팅 걸면은 살 수 있는 거야.
아니, 너무.
오빠, 여기 뭐가 되게 많다.
4시간 걸린대, 4시간 웨이팅.
누가 어디 서 있어?
물어봤어. 물어봤어, 내가.
세일을 하면 들어갈 만해요. 근데 안 해, 세일. 뭐 마실래, 오빠?
저거 한번 먹어볼까?
뭐?
저거 100 플러스, 저게 여기 말레이시아의 국민 음료수래요.
100 플러스가 뭐야? 아, 저거.
저거. 저 밀키스랑 사이다랑 섞은 맛이라고 그러나?
Can I get?
This one, ma'am? You check here.
아,
No, this one.
Oh, 100 plus. Can you take inside?
What is this name?
100 plus.
100 plus? 아, 100 plus.
100 플러스. 100 플러스.
<laughs> 저.
아,
왜? 아까 이모한테서 100 이거 플러스 좀 드시지 편의점에서 사요. 아니 거기에 음료가 진짜 없더라고요, 먹을 게. 그래가지고 그냥 편의점에서 저 아이스크림 이거 여기 말레이시아 와서 꽂힌 아이스크림이에요. 이거 키캣 맛있어. 어때 이거? 이 이온 음료에다가 탄산 섞은 맛이라고 들었거든?
어. 그러니까요.
진짜로.
약간 밍숭맹숭한 게 입에 딱 맞지는 않는데 시원하긴 하네.
오, 탄산 섞이니까 맛있다.
그래가지고 일단은 저희가 제호 조절하는데 우리 나린이 거 하나 사왔어요. 결론은 내 옷 사러 온 게 아니고 나린이 우리 딸내미 옷 사러 왔다.
30분 걸려서 아쉬우면 구찌 가도 된다.
그건 거죠. 데이트 잘 했잖아. 아니 문 닫았다니까 그러네 거기.
근데 여기는 명품을 사서 집에 놓기가 좀 아까워요. 뭐냐면 우리가 만약에 집을 비우잖아요. 그러면 에어컨을 끄고 나가기 때문에 습도가 확 올라가서 가죽 제품이 망가진대요. 그래서 저 한국에서 가져온 가방들도 그냥 여기서 잘 안 매는 거는 다시 다 가져가려고요.
음. 음.
8시 33분 어찌어찌 하다 보니 집에 들어와서 일할 거 하고 밥 먹고 들어오니까 이 시간이에요. 근데 일도 다 아직 못 마쳤고 원래 저 점심 스킨케어를 하거든요. 중간중간에 계속 수분 보충을 피부에다가 해줘야지 피부가 완전 깜짝아! 아, 놀래라! 왜?
그냥 말하는데?
얼른 씻으세요. 엄마도 씻어야 돼요.
왜?
외기는 더 빨리 씻어. 아무튼 그래서 매일매일 다시 세안을 하고 스킨케어를 하거나 아니면 그게 여의치 않으면 수분크림이랑 선크림만이라도 이렇게 계속 발라주는데 오늘은 그걸 못했어요. 안 그래도 오늘 막 햇볕이 계속 다녀가지고 엄청 열감 장난 아닌데 못해서 피부가 말도 아닙니다. 지금 빨리 지워야 돼.
놀고 있는데?
아들아, 엄마 씻어야 되는데 거기 철봉을 하고 있으면 어떡해. 뭐 하는 짓이야.
재밌다, 이거.
여러분, 저 씻고 나왔습니다. 제가 지난번에 영상을 모니터링 하면서 보니까 이 각도가 진짜 못생겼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아주 빨리 샤샤샥 엔딩을 하고 저는 남은 할 일을 또 한 다음에 하루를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요즘 한국이 동남아보다 더 덥다고 들었거든요. 여러분 건강관리 잘하시고 이 영상 올라갈 때쯤 저녁 드실 수도 있는데 저녁 맛있게 드시고 하루 마무리 잘하시고 저랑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못생긴 나는 간다.